The any way that you can. So the runner at first here with two gone, and the. 아이스볼인가 궁망거나 노트북쓰시죠 노트북에 HDMI 있는거 뭐예요? HDMI 케이블 꽂는거? 그거 뭐에 쓰는 거예요? First pitch coming. Here it is. Good swing. Just got to try and straighten that one out. Oh, he's clearly hitting off the fastball right there. You don't hit one that hard if you're not looking for it. 머리에 부상 안 거예요. 네, 노트북에 HMI 있던데, 나 그거 뭔지 몰라갖고... <laughs> 아나 노트북을 요번에 처음 써보거든, 동생 건데 동생 거 세팅해주다 보니까 HMI 꽂는 게 있더라고요. 아, 모니터 연결할 때? 아, 아 모니터 빨 아, 꽂는 거구나. 아, 아, 아 그거구나. 그거구나. 나는 여기다가 캡처난거 그 게임 꽂으면 게임기 화면 나오는 줄 알고. <laughs> 순간 한번 꽂아볼까도 했는데 안 꽂기 잘했네. 트레이드로 선발을 강화시킵시다. 형님 트레이드로 선발로 강화 시킵시다. <laughs> 막 선발로 막 좋은 애들 데꼬야요유망주도 많은데 유망주 다버려버리죠 맞다. 고이덕님 한번 트레이드 한번 트레이드 해볼게요. 나 깜빡하고 게임 시작했네요. 트레이드를 한번 트레이드 해볼게요. <laughs> 되는지 안 되는지 <될지> 모르지만. 갔다. 이연 타석 홈나 Look at this! And it's gone into the bleachers! A long two-run homer off the bat of Giancarlo Stanton. His second home run of the game as the Marlins have 아, <laughs> 어, 왜요? 아, 그럴 거면 나랑, 나처럼 그거예요. 개트 불펜, 그, 그, 뭐냐, 그, 뭐라고, 걸대하고, 벤치 멤버를 세 명을 줄이고, 네, 어, 벤치 멤버 세명 줄이고, 나머지 개트로다 넣는 거죠, 개트로